새벽에 아파트 앞에서 삼십 대 남녀 두 사람이 싸우고 있는 것을 보고 시끄럽다고 이야기했는 모양입니다. 커플들이 이제 싸우고 있으니까 조용히 좀 하라고 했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싸움이 벌어져 가지고 상대도 삼십 대고 같은 삼십 대다 보니까 문제가 돼 가지고 한 사람은 사망하고 한 사람은 부상을 입고, 그리고 우리는 지금 살인 천국입니다. 조금 이해하고 또 조용히 하라면은 좀 음, 조용히 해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나라가 어떻게 되려고 이렇게 하는지 정말 문제입니다. 살인사건이 이렇게 많이 나는 나라가 대한민국 말고 있을까요? 그래서 어? 사망사고가 또 발생이 되고, 어떻게 해서 대한민국 사람들은 조금도 참지 못하고 서로 이해하고 용서하면 될 걸 이렇게까지 해서 살인사건을 만들어내느냐 말입니다. 나라가 썩어뺐습니다. 그러고 지금 정치인들이 저런 식으로 국회의원들이 싸우고 지지붙고 하니 국민들도 똑같이 따라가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대한민국이 과연 되겠습니까? 지금 앞으로 전쟁도 일어날 것인데 서로 헐뜯고 싸우고 찌지볶고 비난하고 비판하고 그래가지고 이 나라를 어떻게 끌고 나간다는 겁니까? 대한민국은 지금 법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대한민국은 법치가 사망한 겁니다. 오 년 동안 법을 갖다가 무시하고 법을 지대로 안 했기 때문에 오늘날 이런 사태가 오는 거예요.
정말 한심한 나라입니다. 죽은 사람아 억울하지 않습니까? 적어도 폭력이나 싸움은 있을 수 있지만은 살인사건은 안 났어야 되는 거 아니냐.